부산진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일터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서 삼십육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나를 잠깐 용납하라. 내가 그대에게 보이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음이라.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보내리라. 진실로 내 말은 거짓이 아니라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그대와 함께 있느니라. 하나님은 능하시나 아무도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사 악인을 살려두지 아니하시며 고난 받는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며 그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그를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시며 혹시 그들이 족쇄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에 얽혔으면 그들의 소행과 악행과 자신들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시나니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요 만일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니라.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이 속박할지라도 도움을 구하지 아니하나니 그들의 몸은 젊어서 죽으며 그들의 생명은 남창과 함께 있도다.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그의 귀를 여시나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대를 환난에서 이끌어내사 좁지 않고 넉넉한 곳으로 옮기려 하셨은즉 무릇 그대의 상에는 기름진 것이 놓이리라. 이제는 악인의 받을 벌이 그대에게 가득하였고 심판과 정의가 그대를 잡았나니 그대는 분노하지 않도록 조심하며 많은 뇌물이 그대를 그릇된 길로 가게 할까 조심하라. 그대의 부르짖음이나 그대의 능력이 어찌 능히 그대가 곤고한 가운데에서 그대를 유익하게 하겠느냐. 그대는 밤을 사모하지 말라. 인생들이 밤에 그들이 있는 곳에서 끌려가리라. 삼가 악으로 치우치지 말라. 그대가 환난보다 이것을 택하였느니라. 하나님은 그의 권능으로 높이 계시나니 누가 그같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누가 그를 위하여 그의 길을 정하였느냐. 누가 말하기를 주께서 불의를 행하셨나이다 할 수 있으랴.
그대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라. 잊지 말지니라. 인생이 그의 일을 찬송하였느니라. 그의 일을 모든 사람이 우러러 보나니 먼 데서도 보느니라. 아멘. 삼십삼 장부터 삼십칠 장은 네 번에 걸친 엘리후의 변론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엘리후의 최종 변론인 네 번째 변론입니다. 엘리후의 변론은 하나님의 절대 공의를 강조하여 욥이 의로운 자신을 하나님께 까닭없이 징벌하신다고 토로한 데 대하여 논박한 것과 동시에 욥이 지금이라도 자신이 죄인됨과 징계를 인정하고 회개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다는 일종의 회개 촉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진실로 내 말은 거짓이 아니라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그대와 함께 있느니라. 여기서 지식을 가진 이란 완전한 지식을 가진 자라는 뜻입니다. 즉 엘리후는 자신이 완전한 지식을 소유하고 있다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이처럼 자신을 지식의 소유자로 말하게 된 것은 자신이 삼 절에 보시면 먼데라는 표현이 있는데 하나님으로부터 지식을 받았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가 아무리 하나님으로부터 지식을 받았다고 해도 자신을 가리켜 완전한 지식의 소유자라고 한 것은 교만과 오만의 극치가 아닐 수 없습니다. 어느 누가 하나님으로부터 지식을 받았다면 그 지식은 완전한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 자신이 완전한 지식의 소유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완전한 지식의 소유자는 인간에게 완전한 지식을 주신 하나님뿐입니다. 만일 누가 자신을 완전한 지식의 소유자로 인식하고 말한다면 그는 사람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는 것입니다. 지금 엘리후가 바로 그러한 잘못을 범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능력 있는 천사가 왜 사단으로 전락하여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자기의 자리를 떠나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았기 때문입니다. 자기 과신에 의한 교만이 천사로 사단이 되게 한 것입니다. 우리도 자신을 과신하여 교만하게 되어 자기 자리를 떠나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면 사탄과 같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자기 능력이 아무리 탁월하다고 해도 자신을 과시하여 교만에 빠지는 어리석음을 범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팔 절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혹시 그들이 족쇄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에 얽혔으면 그들의 소행과 악행과 자신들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시나니. 아멘. 이 말씀은 엘리후가 욥의 고난의 원인을 나름대로 해석하는 말, 해석하여 말한 것입니다. 욥의 고난은 그로 인하여 죄에서 돌이키려고 하기 위한 것이라는 것이지요. 이는 고난의 원인을 무조건 하나님의 징벌이라고 말한 욥의 친구들과는 다른 견해입니다. 엘리후는 고난이 하나님의 징벌이기는 하지만 꼭 악인만 당하는 것이 아니라 의인도 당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세상에 완전한 의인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의인도 죄를 범할 수 있고 따라서 하나님의 징계로서의 고난이 임할 수 있다고 본 것입니다. 그리고 고난은 의인으로 죄를 깨닫게 함으로 의인에게 궁극적으로 유익한 것이라는 것이 엘리후의 견해였습니다. 욥의 친구들의 고난에 대한 이해보다 한 차원 발전적인 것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엘리후가 욥의 고난의 원인을 그의 죄로만 결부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의인에게 임하는 고난에는 죄 말고도 하나님의 다른 특별한 목적이 있습니다. 욥의 고난이 바로 그러한 특별한 목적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엘리후는 이에 대한 지식이 없이 고난을 오직 죄에만 결부시킴으로써 욥을 죄인으로 몰아세우는 잘못을 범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 여러분, 하나님께서 의인에게 주시는 고난은 의인을 더욱 다듬으셔서 온전한 의인이 되게 하시려는 것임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고난 앞에서 원망하기보다는 은혜로 알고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고난을 통하여 순종함을 배우고 온전함으로 향하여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대는 분노하지 않도록 조심하며 많은 뇌물이 그대를 그릇된 길로 가게 할까 조심하라. 이것을 개역 한글 번역으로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너는 분격함을 인하여 징책을 대적하지 말라. 대속함을 얻을 일이 큰즉 스스로 그릇되게 말지니라. 아멘. 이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이 징계하실 때 분노하여 하나님의 징계에 대해서 빈정대며 대들지 말라는 뜻입니다.
이런 분노는 육체의 열매입니다. 분노는 분명 하나님의 뜻이 아니며 하나님의 의를 가로막는 것입니다. 사단의 도구로 자신을 내어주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팔 절 말씀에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을 병들게 하는 것은 분노와 미움의 감정입니다. 남에게 이런 감정을 품으면 결코 내 자신이 망가질 뿐입니다. 분노가 터지고 마면 주워 담을 수가 없습니다. 분노의 폭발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줄 뿐만 아니라 자칫 이것이 하나님께 대한 분노로 확대되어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님께 우리의 분노를 잘 다스려 달라고 기도하며 도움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욥을 향한 엘리후의 회개 권면은 욥의 고난에 대한 잘못된 이해에서 비롯된 것으로 적합한 것으로 볼 수 없습니다. 그러니, 그러나 회개의 기회를 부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멸시하지 말라는 그의 권면만큼은 죄인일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 반드시 귀담아 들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찾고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발견하고 순간마다 주시는 은혜를 느끼며 날마다 기쁨에 충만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가오니 연약한 저희들을 강건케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믿음의 식구들 주님 바라보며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